안녕하세요. 스타부동산 팔도팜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강원 정선군 남면 단독주택입니다. 이곳은 토지, 건물, 임야가 함께 포함된 올인원 구성, 게다가 근저당이 완전히 해지된 깨끗한 매물입니다. 건물은 십팔 평 규모 단층 구조로 주방, 방 세 개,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외벽은 황토와 목재 마감으로 자연 친화적이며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합니다. 주변 풍경이 탁 트여 있고 앞마당에는 차량 세 대까지 주차 가능합니다. 토지와 임야 구성, 대지는 약 삼백삼십팔 평방미터, 약 백 평 규모, 대지 임야, 건물 포함 백오십육 평입니다. 전원생활, 텃밭, 귀촌용으로 모두 적합합니다. 토지와 임야가 하나의 생활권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등기 및 법적 상태, 등기부상 지상권, 근저당은 없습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즉시 가능, 법적 리스크 없는 안전한 매물입니다. 매매가는 일억 일천만 원, 가격 절충 가능합니다. 위치와 접근성, 정선읍 중심까지 차량 십 분 거리, 마트, 병원, 농협 모두 근처에 있고 도로 접근성도 아주 좋습니다. 주변은 조용하고 공기가 맑아 귀촌, 세컨하우스, 농가주택으로 추천드립니다. 정선 남면 유평리의 조용한 산자락 아래 통나무와 기름 보일러 설치된 곳, 당신만의 전원생활을 시작해보세요. 매물 문의는 스타부동산 공일공 구사공사 팔팔삼칠로 연락주시고 팔도팜 유튜브 채널 구독으로 최신 매물도 함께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